오늘 수업할 내용은 원의 간섭입니다. 자, 이 원이 고려에게 사사건건 간섭을 하죠. 이 고려 왕들이 충자로 시작하는 왕들 많죠. 충선왕, 충렬왕, 뭐 이렇게 충자로 붙는데 이 충사가 충자가 충렬, 충성 충자입니다. 근데 이 충자 붙은 왕들이 원나라 황제의 사위가 돼버리죠. 한마디로 부마. 고려는 원의 사위의 국가, 부마국이구나. 이렇게 해가지고 어, 그 고려 왕들이 대대로 원나라 공주랑 결혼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해버리죠. 자, 그리고 이렇게 원의 간섭을 받으면서 원래 왕의 호칭이 대왕폐하였습니다. 근데 주상전하로 낮아지죠. 또 어떤 호칭의 격하가 있었냐면은 후, 왕의 후계자를 태자전하에서 세자저하로 격하시키고 태자비 역시 세자빈으로 강등시킵니다. 또 왕자를 왕자전하, 공주전하 이렇게 불렀죠. 이때까지는. 근데 대군 대감, 대군나리 여기 그냥 공주님으로 격하됩니다. 이건 뭐 어느 시대든 쓸 수 있는 말이고. 자, 이거 지우고 또 원의 간섭이 있는데 그렇게 돼서 어떤 현상을 일으켜 왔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원이 그렇게 사사건건 간섭했죠.
그래서 원나라에서 시집 안 간 처녀들을 막 잡아가고 그럽니다. 그래서 조혼이 성행되죠. 이 조혼이 그때는 열 살만 돼도 시집갈 나이, 장가갈 나이라 했습니다. 자, 실제로 조선시대에 열 살 때 결혼한 사람들을 보면 성녕대군이 있고 또 여러 사람 더 있죠. 정조의 부인 효의왕후는 아홉 살 때 정조한테 시집갑니다. 그리고 그때는 열다섯 살만 돼도 결혼 안 하면 노총각 노처녀 소리 들었죠. 우리보다 더 어린 나이죠. 근데 요즘으로 치면 되게 어이가 없죠. 그때 열다섯 살은 예, 자식 낳고 애아빠 애엄마가 될 나이기 때문입니다. 예, 아홉 살만 돼도 결혼하는 판에 그때 평균 수명이 사십오 점 이 정도밖에 안 됐고 오십이면 살 만큼 산 겁니다. 스물세 살에 자식 낳으면 늦둥이죠. 그 조선의 연산군은 서른한 살 때 손주 봐서 할아버지가 됩니다. 자, 요즘으로 치면 참 어이없는 일인데 신기하죠? 자, 원나라가 간섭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가지를 발생한 겁니다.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